자, 베이직쌤 강의입니다. 앞에 일 강 듣고 나서 잠시만요. 마이크가 베이직쌤 강의고 팔 페이지가 될 거고요. 앞에 일 강 듣고 나서 연습하시면 되고요. 내용들 다 보는 건 아니고 뒷부분에 유형별 문제가 나왔을 때는 내용을 좀 어, 봐주도록 할게요. 기본 핵심 유형 내용들이 있으니까. 음, 앞에 내용들부터 보면 쉬운 건 그냥 빨리 넘어갈게요. 얘는 밑이 같은 거듭제곱의 곱셈은 지수끼리 뭐한다? 어, 더한다. 거듭제곱의 거듭제곱은 지수끼리 곱한다. 얘는 지수의 분배 법칙이다 라고 하는 것들 내용들 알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 나눗셈은 어떻게 한다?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준다. 근데 빼서 영이 나왔으면 빼서 영이 나왔으면 뭔가의 영제곱은 무조건 일이고, 얘 해석할 때 앞에 거에서 뒤에 거 그냥 빼주고 음수지수에 대한 해석은 a의 육 제곱의 역수다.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. 단항식 계산은 뭐 여러분들 알 것이라 생각하고 뭐 하나만 좀 보면 십사 번 뭐 이런 걸 깨알같이 연습해야 늘어나는 겁니다. 육 에이의 칠 제곱 b의 이 제곱 곱하기 오 에이의 b제곱 나누기 b의 세제곱 a의 육 제곱. 해석하는 방법은 숫자는 숫자끼리 문자는 문자끼리. 그러면 육 곱하기 오 나누기 일이죠. 그죠? 그 다음 곱하기 a의 지수법칙 이용하면서 쓰는 거예요. 칠 더하기 일 빼기 육이죠. b 이 더하기 이 빼기 마이너스 삼입니다. 분모에 있으니까. 이해 가죠? 삼십 에이의 칠이지. 팔, 이, b의 사에서 삼을 더하니까 칠. 이런 식으로 놓고 해석하면서 지수법칙 이용하면서 해야지 그냥 하시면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거듭제곱근 뭐 그래프 내용 해석해 줬던 거고, 구의 제곱근이다 라고 얘기한다면 그 제곱근을 x라고 잡았을 때 x를 제곱하면 구가 나오는 수. 그러면 루트 계산하듯이 그냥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지만 앞에 내용 꼭 공부했으니까 조금 생각하면서 짝수 지수에 대한 a 값이 양수니까 근은 두 개가 나오겠죠. 그죠? 어, 실근은 두 개가 나오겠죠. 그리고 어, 뭐냐 복소수 범위 내에서 n제곱근의 개수는 두 개죠. 둘 다, 둘 다 실수인 거고, 일의 세제곱근이다라고 했을 때 x를 세제곱하면 일이 나온다라는 것이고, 얘는 실근을 구하는 것이 아니니까 방정식으로 해석해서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, x 마 일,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, 여기에서 x는 일 또는 여기에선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다. 이렇게 해서 계산하시면 되는 겁니다.
그죠? 어, 그 다음에 십육의 네 제곱근이다 라고 한다면 x의 네 제곱이 십육 나오는 것이고, 네 제곱근을 그냥 물어본 거죠. 실수인 근을 물어본 게 아니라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십육은 영, x의 제곱 플러스 사, 그 다음 x의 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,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아이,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, 요렇게 해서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. 실수인 것을 구하시오라고 얘기했으니까 x의 제곱이 사십구가 나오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구가 되겠지. 아니, 팔이 칠이 되겠지. 실수인 근. 그 다음 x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나왔는데 x의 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이 될 것이고 x 플러스 일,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 나오는데 얘는 허근, 여기에서 실근 x는 마일. 됐죠? 그 다음 또 뭐 있을까요? 다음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으니까 삼 루트 오의 세제곱 지워져서 답은 오. 마이너스 사 루트 이백오십육. 이백오십육은 뭐의 네 제곱이 될까? 뭐의 어떤 수의 제곱이 될까? 라고 한다면 잠깐만 잠깐만 뭐, 뭡니까 이게? 이백오십육? 이 팔에 십육, 이육 십이, 이사 팔, 팔 팔에 육십사. 이백오십육. 나 선생님 지금 바본가요? 셋. 이에 삼, 삼, 일, 일. 그러면 얼마입니까? 육, 팔 제곱. 맞지? 오백십이의 반땡이 맞네. 이의 팔 제곱. 이의 팔 제곱. 내가 의심스러워갖고 잠깐 갑자기. 얘는 약분되니까 이 마이너스 이에 여기 사지? 사란다. 미쳤나 보다. 이지. 이의 팔 제곱은 약분되니까 나눠주는 거야. 이알. 그럼 루트 벗겨지면서 마사예요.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 그 다음에 뭘까요? 얘가 볼겁니다. 삼 루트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전체의 세제곱 사라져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. 뭐 나머지 영의 네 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없다라고 했는데 x의 네 제곱이 영이 나와요. 짝수지수 이런 그래프 영이면 영 한 개 있겠죠. 실근. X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오가 나와요. 이런 그래프 마이너스 오니까 한 개 있겠죠. X의 네 제곱이 마이너스 사십구가 나와요. 이런 그래프 음수니까 없겠죠. 이해 가죠?
x의 네 제곱하면 마팔이 나와요. 실근 아니야? 그치? 어, 그러면 근 몇 개? 복소수 범위 내에서 n차 방정식의 근은 n개다. 됐어요. 제곱근의 성질. 여기 부분 좀 많이 연습하세요. 같은 문제라도 한 두어 번씩 풀어봐야 돼. 두 번, 여기서부터는 두 번 이상씩은 좀 풀어보세요. 앞에 있는 n의 값, 앞에 있는 n의 값? 거듭제곱의 숫자, 루트 앞에 있는 숫자 같으니까 같이 집을 써도 된다. 그지? 그래서 삼 루트 육십사. 얘는 삼 루트 사의 세제곱 사. 조금씩 조금씩 생략하면서. 얘도 오에 삼의 세제곱 제곱 오. 그래서 삼. 이게 생략하면서 조금씩. 아시겠어요? 어, 생략하면서. 그 다음 또 뭐도 있냐? 여기 보시면은요. 얘랑 얘랑 만나서 벗겨지니까 그냥 얘는 얼마? 십육. 얘는 육 루트 사십구의 육 제곱, 육 루트 칠의 육 제곱이란다. 삼 제곱 칠의 육 제곱 칠. 조금씩 조금씩 생략하면서, 생략하면서 들어가시면 돼요. 얘는 이, 이, 사 루트 오의 네 제곱. 이십오의 제곱이니까. 그러면 오. 이해 가시죠? 이런 식으로 같은 문제라도 여러분 좀 같이 반복하면서, 반복하면서 풀어보셔야 돼요. 십오 루트 이의 세제곱 나눠주니까 오 루트 이. 얘는 팔, 오, 사십 루트 a의 네 제곱 곱하기 십 루트 a의 구 제곱. 사를 갖다 곱해주면 사십 루트 a의 네 제곱 곱하기 사, 사, a의 삼십육, 사십 a. 반복해서 익숙해질 때까지, 익숙해질 때까지 나눠주는데 앞에가 안 같으니까 헷갈려. 사 루트 a의 십육 제곱 b의 이 제곱 나누기 이가 생략된 거니까 이, 이를 곱하면 되겠죠? a의 네 제곱 b의 십 제곱. 사 루트 a의 십육에서 사를 빼니까 십이, 이에서, 이에서 십을 빼야 되니까 마팔이지. 이해가 안 가? 이해가? 그럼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어? b의 팔 제곱분의 a의 십이 제곱. 사로 나눠주니까 b의 이 제곱분의 a 세제곱. 간단히 하래요. 얘는 십이 루트 오의 팔 제곱 나누기 십이 루트 오의 이십 제곱. 얘는 십이 루트 오의 마이너스 십이 제곱이니까 십이 제곱분의 일. 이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가냐 안 가냐? 이해가? 얘는 전체 십이, 얘는 전체 십이 제곱이라고 봐도 되니까 약분 되니까 얼마? 오분의 일.
여기도 보면 사 루트 삼의 네 제곱 곱하기 육 루트 얼마냐? 이의 육 제곱이죠. 삼 곱하기 이, 육이죠. 이런 식으로 같은 문제라도 여러 번 좀 풀어봐서, 여러 번 풀어봐서 익숙해질 때까지, 익숙해질 때까지 하셔야 돼요. 익숙해질 때까지. 이렇게 얘는 사로 같이 쓰고 삼분의 이백사십삼, 얘는 삼 루트 이에 더하면 육 제곱. 그죠? 얘 약분하면 팔십일, 팔십일은 삼의 네 제곱, 얘는 약분되니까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, 일. 같은 문제라도 여러 번 반복하면서 어, 하도록 하시면 됩니다. 핵심 유형 보도록 할게요. 이 핵심 유형은 뭘로 나눠져 있나? 대표 유형 하나씩 풀어주시면, 풀어주면 될 것 같네. 다음 중 옳은 것이다 라고 했으니까 일 번은 생략합시다. 일 번은 니들이 해. 유형 일 번은 아무것도 아니니까. 여기 개념 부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얘기할게요. 육십사의 세제곱근인 것이다 라고 했어. 실근인 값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x를 세제곱하면 육십사가 나와요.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십사는 영이에요. x 마이너스 사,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십육은 영이에요. x는 사 또는 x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, 그러면 육십 아이가 되겠다. 육십 아이다라고 하는 건 뭐라고 표현할 수 있나요? 육십 아이다는 이게 얼마냐? 사 곱하기 십오인가요? 마이너스 이, 잠깐만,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십오 아이? 너 뭐 잘못 계산했니? 잘못 계산했니? B prime의, 아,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지. 미쳤나 보다. 미안. 다시, 다시, 다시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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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얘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 루트 삼 아이. 어, 쏘리. 이렇게 됐어요. 어, 그래서 세제곱근인 거 그 중에서 고르면 되겠죠. 어, 답은 몇 번 나오겠어? 삼 번 나오겠죠. n 이, 이 이상의 자연수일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. 구의 네 제곱근은 구의 네 제곱근 x의 x의 네 제곱근은 구. 이거 풀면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구는 영인데 인수분해 안 되니까 이거를 거듭제곱의 표현 방법으로 쓰면 x는 사 루트 구가 되는 거야. 근데 짝수지수니까 두 개야 아니야? 두 개잖아. 무슨 말하는지 잠깐만. 구의 네 제곱근은 얼마냐라고 얘기를 했네요.
구의 네 제곱근은 얼마냐라고 얘기했네? 구의 네 제곱근은 얼마냐? 음, 음, 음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얘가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게 아니잖아, 참. 너 바보지, 지금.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구는 영이죠. x의 제곱 플러스 삼, x의 제곱 마이너스 삼은 영이죠. 그죠? 그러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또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나오겠지. 그죠? 됐어요? 잠깐만. 이해 갔어? 그렇게 놓고선 생각하면 돼. 니들 조심해야 될 게, 아까 내가 잠깐 하다 나도 지금 멈췄는데, 네 제곱 근이야. x의 네 제곱근이 구 나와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구 이렇게 해버리면 사 루트 구. 이게 몇 개니? 두 개야. 얘 네 개여야지. 말이 안 되죠. 이해가? 그래서 답은 일단 일 번 찾았고, 칠의 n제곱근은 n개이다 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n개 맞죠. 칠의 n제곱근은 n개이다 라고 하는 건 당연히 n개가 맞죠. 실수인 근을 물어보는 거니까. 영의 n제곱근은 한 개 있습니다. 한 개 있죠. 일 번하고 삼 번이 답이 될 것이고, n이 짝수야. 마이너스 육의 n제곱근 중에 실수인 것 없죠. 그 다음에 n이 홀수야. 팔의 n제곱근 중에 실수인 것은 한 개 맞죠. 그래프 떠올리세요. 그래서 자꾸 외워질 수 있도록 자꾸 해보세요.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일 번은 삼 루트 십팔 곱하기 삼 루트, 아이씨, 같이 쓰면 되겠죠. 삼 루트 십팔 곱하기 십이니까 이, 구, 십팔, 사, 삼, 십이. 얘는 삼 루트 이의 세제곱, 삼의 세제곱 지워지니까 육이죠. 이해 가니 안 가니? 어, 요런 식으로 놓고선 계산하시면 되고요. 이 번은 오 루트 육에 백구십이, 오 루트 육, 삼십팔, 육, 이십이. 얘는 오 루트 이의 오 제곱 지워지니까 이가 나오겠다. 그 다음에 삼 번은 얘랑 얘랑 어떻게 지수 같게 만들면, 뭐냐, 그 뭐냐, n자리 같게 만들면 삼을 곱해야지. 이의 세제곱 곱하기 이를 곱해야지. 육 루트 이의 오 제곱 곱하면 육 루트 이의 육 제곱. 이해 가한가? 어? 내가 왜 이러냐? 왜 육이라고 했냐? 곱하면 구지. 어, 그러면 삼, 구, 삼, 삼은 구, 삼, 이, 육. 삼 루트 이의 이 제곱. 얘는 삼 루트 사.
그 다음에 오 번 삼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분의 일 전체의 여섯 제곱 하니까 삼 루트 삼의 여섯 제곱 곱하기 루트 삼의 여섯 제곱분의 일 약분하니까 삼의 이 제곱 곱하기 이하 약분하니까 삼의 삼 제곱분의 일 약분하니까 삼분의 일. 답은 오 번이네요. 됐어요? 어, 반복적으로 연습해서 문제 풀도록 하시고, 어, 그 중에서 좀 특이한 것들은 뭐 딱히 없어 보이는데 십삼 번 그냥 하나 볼게요. A가 양수고 B가 양수예요. 어, 육, 삼, 루트 앞에 있는 숫자 보니까 육, 삼, 사 나왔으니까 십이로 통분이라는 느낌으로 해줘서 A제곱 B의 십 제곱 곱하기 사를 곱하니까 A 팔 제곱 B의 팔 제곱 나누기 삼을 곱하면 A 구 제곱 B의 십이 제곱이니? 얘는 십이 루트 A의 이 더하기 팔 빼기 구 B의 십 더하기 팔 빼기 십이, 십이 루트 A의 일 제곱이네. 육 제곱, B의 육 제곱 이렇게 나오겠다. 이해 갔어? P값은 얼마? 십이, Q값은 육. 그럼 빼면 얼마나? 육 나오겠다. 됐습니까? 어, 앞에 강의 까먹었다고 얘기한 것 같아갖고 강의 베이직 쌤까지 해서 공부하신 것이고, 여기 뒷단원부터는요 지수의 개념 원리로 지수의 확장 연습하고 공부한 다음에 그 다음 베센 강의 또 남겨놓도록 할게요. 그 다음 로그 강의랑 이런 것 등은 어, 또 찍어놓은 거 있으니까 그것도 보시고, 그 앞부분에 그 로그의 그 뭐냐 로그 연산, 로그 연산의 규칙들 이런 것들, 로그의 성질 이런 것 등은 또 뒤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베센 강의는 짧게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. 같은 문제라도 같은 문제라도 여러 번 여러 번 반복해서 꼭 문제 풀어서 익숙해지는 게, 익숙해지는 거, 익숙해져야 되는 거, 초짜 티가 안 나야 돼요. 그게, 그게 관건입니다. 여기까지.